바로 앉아주세요. 이제.
헌장 낭독을 서서히 하는 기립에서 헌장 낭독.
기립해서 헌장 낭독하자고요?
아니, 쓰시면 안 돼요. 교육원장. 드렸어, 드렸어. 드렸어.
드렸어요?
순서대로. 아,
그럼 일어나 주세요. 화수회 교육 헌장 낭독을 오희창 고문님께서 해주셨습니다.
직접 만드셨다고 그러네요.
예, 예, 예.
저기 회장, 회장님 만든
오성인 교육헌장.
손 들고 와야 돼.
네.
네.
저 신라
네, 손 들고요.
신라 지증왕은 황해를 표류하다가 남해에 상륙한 중국 제나라 수군 대도독 첨공의 망명을 허락하여 김종의 따님과 혼인하도록 하여 함양 땅에 사시게 하니 이 어른이 우리 오성인의 시조 무해공 첨이시다. 이로부터 천오백 년이 흐른 지금 일조 만손으로 번창하여 우리나라 삼백여 성씨 중 열한 번째 명문 거족으로 의 반열에 오르니 영예를 누리게 되었다. 이에 우리 오성인은 조상의 유업과 가르침을 받들어 지키고 선양하며 자손을 잘 기르고 가르치어 더욱 더 창성 영달하기를 한마음으로 소원하며 이에 오성인 교육 헌장을 선창하오니 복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오성인은 무해공 할아버님의 한 자손이다. 한 자손이다. 우리 오성인은 숭조 충효 종혼으로 우애 신의 화목을 세운으로 삼아 준수 봉해한다. 준수 봉해한다. 우리 오성인은 끊임없는 상계 연구와 교육 선양으로 자손의 긍지와 만, 긍지를 만세에 전한다.
만세에 전한다.
우리 오성인은 예의 염치, 근면 성실, 자주 자립, 희생 봉사를 지향하여 만인의 표상이 된다. 만인의 표상이 된다. 우리 오성이는 나라와 교회를 향도하고 인류의 등불을 밝히는 훌륭한 자녀 질선을 기르고 가르치는데 성심과 역량을 다한다. 역량을 다한다. 감사합니다.
박수.
더우네. 저기 이제 현 회장님, 오현진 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박수로 좀.
영겁의 세월 속에 또 경자년 새해를 맞이했습니다. 여기 참석해 주신 화수의 고모님들을 비롯한 이모님들, 에, 그동안 <clears throat> 건강하시고 이렇게 에, 뵙게 돼서 어, 더욱 반갑습니다. 그 일전에 그 법륜 스님의 어떤 글을 보니까요, 에, 우리 생명체가 왜 사느냐, 아, 이런 그, 어, 어, 자문자답을 하는데 그냥 사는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냥 산다는 것이 왜 사느냐 라고 할 때 우리가 존재하니까, 내가 있으니까 모든 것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왜 사느냐보다는 어떻게 사느냐가 제일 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인간이 만물의 영장으로서 우리가 영겁의 세월 속에 참 의미 부여를 해받아 이렇게 그 정초면 이렇게 해보고 그러는데요.
좀 이따 전화 드릴게요.
여튼 올 한 해 국가 또는 국제적으로 어, 험난하고 어, 여러 가지 격동하는 그런 그 선거에 해도 되고 이래서 문제가 많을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 오씨화수회 여러 임원님들과 고모님들께서는 왜 사느냐보다 그냥 있으니까 사는데 달관하면서 우리 연령이 벌써 여기 계신 분들은 다 뭐 칠십 대 또는 그 육십 대 후반 이렇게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외친다고 해서 뭐가 변화가 있고 이런 것은 참 어렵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우리 <clears throat> 선각자적인 입장에서 자녀들한테 뭔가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국가의 정체성을 이렇게 좀 일깨워줄 수 있는 그런 <clears throat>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모두 건강하게 즐겁게 또 인생을 그 앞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뭔가 가화만사성 이런 측면에서 우리 오씨들이 이 구심력을 갖고 어, 한 해를 잘 그, 어, 이끌어가서 어, 새로운 또 어떠한 그, 어, <clears throat> 좋은 기회를 만들어 가시기를 그 축원드립니다. 아, 모쪼록이 여러 임원님들 안에 건강하시고 다복하셔서 어, 건강을 늘 유지하시고, 또 얼마 전에 오형균 제이 대 회장님이 돌아가셨다는데 저도 미처 몰랐습니다. 아, 인생이 정말 살았다는 의미가 아, 이제 연세가 들고 그러면은 에, 언제 어떻게 될지 보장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늘 건강 보존이 최우선이고, 어, 또 가정의 화목이 우선이고, 어, 이런 측면에서 간에 좋은 일들이 많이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은 오일 고문님께서 축사 및 격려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나, 나, 나보고 하라고?
예.
어제 아, 준비를 하라고 제가 하고 얘기를 저기
하살라고 할 때가 행복한 거예요.
아,
나오셔서 하세요. 뭐 이거 행복한 건데.
아 그래요? 아, 영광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경자년 새해 이 화수회를 이 초대한 것도 좋지만은 또 다른 때보다도 많은 임원들이 이렇게 참석해서 또 이렇게 이 자리에서 축사를 하게 된 것을 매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저는 여, 여러분들 알다시피 종로가의 저기 화수회 사무실을 그냥 대여해주고 있습니다. 예, 옆에니까 여러분들 오다 가다 뭐 들리는 분들도 있고 안 들리는 분들도 있는데 자주 좀 들려서 저하고 덕담도 좀 나누고 우리 화수회 발전을 위해서 어떤, 어떤 것이 좋은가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충언도 좀 해주시고 했으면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신년 초에 우리 저 화수회 회장 오현진 회장께서 거리가 먼 청주에서 새벽밥을 먹고서 여기 또 서울에 와서 화수회를 이끌기 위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참 보통 성의가 아니면은 할 수 없는 이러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화수회장 창설해서 했지만은 항상 미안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또 <clears throat> 우리 현진 회장이 열심히 누구보다도 적극적으로 이렇게 이끌고 있는데 오늘 날씨가 좋지 않아 가지고 많은 임원, 저 회원들이 올 줄 기대했는데 어, 일기 관계로다가 많이 안 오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다면은 여러, 여러분들이 많은 독려를 해가지고 많이 참석할 수 있도록 그 자리를 꽉 메우고서도 남을 수 있는 이러한 여부를 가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좀 협조를 해주시고 어, 독려를 좀 해주십사는 당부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 에, <clears throat> 오늘 에, 전임 회장님들 두 분이 여기 계시고, 그런데 이 화수회가 어, 날로 발전할 수 있는 것은 어, 참 전임 회장 두 분뿐만 아니라 우리 저 <clears throat> 오광덕 고모님께서 참 적극적으로 이렇게 참 심혈을 기울이고, 또 화수회라면은 저 양반이 산 증인 같습니다. 참 수시로 사무실 일주일에 한 번씩은 들리는 것 같아요. 와서 어떻게 되는 돌아가는 동향, 또 컴퓨터에다가 다 입력을 시켜가지고 여러 새로운 회원들 그 주소 또 거기에다 다 삽입 이렇게 해가지고 열심히 하는 것을 보고서 내가 많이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저런 어, 연, 연세가 많은 분이 이렇게 노력하는데, 예, 부끄럽지 않도록 여러분 젊은 분들도 어, 모범이 될 수 있는, 따라갈 수 있는 이러한 저기 일이 됐으면 에, 저, 저의 바람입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빌어서 어, 우리 오광덕 고문을 위해서 어, 박수를 좀 한번. 저렇게 저기 나이가 지금 팔십칠 세인가 그러신데 아주 열심히 해요. 이렇게 좀 손과 열을 다했기 때문에 이 화수회가 발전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팔백이 되네.
그리고 앞으로도 어, 여러분들도 어, 그렇게 독려를 해가지고 저 오광덕 어, 고모님 같이 여러분들도 많이 협조를 바라고, 또 어, 여러분들 금년에는 더욱 건강해져서 화수회가 날로 발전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같이 건강을 축원하면서 어, 인사를 가름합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갑자기 이렇게 할 얘기를.
저기 저, 저 기념 촬영이 남 있, 있겠습니다. 사진.